비스 강성훈 박소현, 여자로 느껴 커플까지 상상해봤다. 일간스포츠 이미현. 강성훈이 박소현의 첫인상을 공개했다. 9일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서는 비스 내친소 특집으로 강성훈, 윤정수, 강균성, 한재석이 출연해 입담을 과시했다. 이날 강성훈은 박소현의 첫인상에 대해 16살 때 처음 봤는데 여신 그 자체였다. 여자로 보여서 가슴이 엄청 떨렸다며 지금도 설레는 건 마찬가지라고 말했다. 이어 누나가 배려하는 마음이 크다. 도가 지나쳐서 불편함이 있다며 진짜 커플 되면 피곤할 것 같다며 박소현과의 커플까지 상상했다고 고백했다. MC들은 어떤 점에서 여자로 느꼈냐고 질문했고 강성훈은 왔어? 하고 어깨를 톡톡 칠 때 스킨십 같은 느낌이었다. 괜히 혼자 착각하게 됐다고 밝혔다. 박소현 역시 강성훈의 첫인상에 대해 얼굴에서 빛이 났다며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큰 관심이 없는데 누가 봐도 시선을 끌만한 사람이 미용실에 앉아 있었다. 그래서 누구야라고 물어봤다며 데뷔 전부터 누가 봐도 얼굴 천재였다고 말했다.